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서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넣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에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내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아멘. 사사기의 모든 말씀의 패턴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가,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죄악됨과 연약함을 알고 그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깨달아 이 땅에 지금 이십일 세기에 사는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지를 보여주는 어쩌면 우리에게 굉장히 좋은 교훈이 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평안을 얻으면 하나님을 더 이상 바라보지 않고 주변의 환경에 안주하게 되어 이제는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게 되고, 그 떠난 삶을 하나님께서 다시 돌이키사 하나님을 향하는 믿음으로 일으켜 세우기 위하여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을 들어 사용하여 그들을 치시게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 사사기 칠 장도 미디안 손에서 고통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기드온이라는 한 사사 재판관을 들어 사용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그 고통을 다시 아뢰게 되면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그래서 이 네 가지가 늘 반복이 됩니다. 평안하면 죄를 짓고, 죄를 지면 하나님께서 주변의 악을 사용하사 치게 되고, 아프니까 회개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구원하시고, 구원을 받으면 또 평안하니까 안주하게 되고, 어쩌면 반복된 하나님의 백성의 실수요, 반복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이 지속적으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다른 게 그때와 지금 무엇이 다르냐라고 묻는다면, 하나님께서 밖에 계시사 동행하시고 때로는 떠나 계시고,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이 안에 계시사 우리의 죄악과 상관없이 우리 안에서 인도하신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왜 은혜의 시대요, 왜 성령의 시대요 라고 말을 하느냐. 성령이 오순절날 이후에 우리 안에 거주하사, 물론 초자연적인 은사와 이적, 너무나 카리스마 또는 은사운동으로 인해서 그런 쪽으로만 생각하게 돼 있는데, 사실은 떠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최종의 구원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인도하고 계신다. 말씀을 주어 하나님을 믿도록 하고 계시는 그 은혜가 성령의 하나님의 가장 큰 일이요 사역이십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내용을 반복적으로 이 사사기에 나타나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어떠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 앞에 또 목전에서 악을 행합니다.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 손에 줍니다. 고통스럽지요. 칠 년 동안 어떻게 고통을 주었습니까? 미디안 사람이 주변에 아말렉 사람과 주, 함께 요단강 동쪽편에 있는 미디안, 그 밑에 아말렉 사람들입니다. 미디안은 원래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족속이기도 하고, 더 올라가면 아브라함의 후처 누구였죠? 사라가 죽고 난 다음에 얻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그 후처에게서 난 아들이 미디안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과는 친척벌 되기도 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전부가 다 이스라엘 백성과 관련되어 있기도 하죠. 그러나 어찌되었든 이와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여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결국은 하나님이 그들을 남겨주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을 세우기 위한 도구로 악을 남겨두고 계시다. 지금도 세상에 수많은 악이 있고 어디서든지 악을 찾아볼 수 있으며 왜 하나님이 악한 영 사탄을 두어 지금까지 활동케 하시느냐? 누구 때문에요? 저와 여러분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악을 돌이키도록 하기 위하여. 그렇지 아니하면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떠나 우리 맘대로 생활할 때 돌이킬 만한 도구가 없어 남겨놓으셨습니다. 아프라고요. 칠 년 동안 미디안의 손에 고통받게 하셨습니다. 먹을 것이 없을 정도로 때로 와서 다 곡식을 가져가니까, 소나 양이나 나귀를 전부 가져가니까 도대체 살 수가 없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습니다. 도와달라고. 그 부르짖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 한 선지자를 택하였다, 한 사사, 사사를 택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경외하라고 했는데 세상의 주변에 있는 것들을 두려워해서 그 신들을 가져다가, 지금은 뭐 신들이 아니라 돈이지요, 물질이지요. 없으면 죽는다라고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두려워 그것을 삶의 가장 우선순위로 삼게 되니 동일하게 하나님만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나 여호와라고 말하며 너희가 갈 땅 가나안에서 그 어떤 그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했는데 두려워하여 그것을 믿고 섬기게 되니 하나님께서 그대로 내버려 두사 우리로 하여금 고통받게 하신 것이죠. 두려움의 위험을 직접적으로 피해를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먼저 사자를 통하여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구체적으로 이제는 기드온을 부르러 나타나는 장면이 나오죠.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고, 미디안이 하도 칠 년 동안 지금 곡식이 익을 때만 되면 와가지고 가져가고 그리고 고통을 주니까 그들에게 모르게 어디에서요? 포도나무 타작 마당에서 그 틀에서 밀을 타작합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를 수고할 때가 아닌데 거기는 그러니까 이제 잘 안 보겠죠. 주변에 있는 아모리 사람들이. 그래서 그곳에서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는 참 불쌍한 현실이 나타납니다. 그곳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기드온이 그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임하여 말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알고 계신 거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이를 사용하사 무슨 일을 할지를 미리 아시고 큰 용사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너와 함께 계시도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말씀, 가장 듣고 싶은 말씀이기도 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도다. 그렇다면 무슨 뜻입니까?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하시니 능치 못함이 이 땅에서 없게 됩니다. 근데 그 능치 못함은 나의 뜻대로가 아니라 누구의 뜻대로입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것이 능치 못함이죠. 지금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가요? 자신이 없으시군요. 계신 줄 믿습니까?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떠나지 않고 계십니다.
정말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래서 우리 모두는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구약시대로 말하면 사사요 선지자입니다. 그때는 잠깐 동안 몇 사람에게, 지금은 영원히 택한 모든 자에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의 사도행전에 너희가 잡혀 무슨 말을 하려고 할 때 걱정하라, 걱정하지 마라. 아무 염려하지 마라. 왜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다 알게 하시다. 깨닫게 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돌판에 새겨진, 문자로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지금 새겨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져 있도다. 왜요? 그 주신 그 말씀이 성령이 저자이신데 우리 안에 계시니 떠나지 아니하시니 우리 마음판에 새겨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과연 그러한가 깨닫게 하시고요. 그리고 무슨 말을 할지 모를 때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사 하나님의 뜻을 말하도록 이끄시고 계십니다. 지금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은 다 선지자요, 메시아이기도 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사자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기드온이 대답합니다. 어찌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참 답답한 마음이죠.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런 고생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 거지요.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우리를 미디안 손에 넘겨주었나이다. 우리를 떠나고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떠나셨습니까? 이 고난과 역경을 주신 것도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목적이 뭡니까? 세우기 위하여. 세운다는 건 다시 하나님을 향하도록 만들기 위하여. 그래서 고난과 역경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 떠난 것이 아닙니다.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육신에, 우리 환경에 편하고 좋은 곳으로만 판단하지 마십시다.
이리 하든 저리 하든 택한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주시기도 하고 때로는 부르짖어 하나님께 아뢰는 그들에게 평안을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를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만약에 지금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 주시는 메시지가 있구나 돌이켜 보아야 됩니다. 떠나서가 아니라 나로 하나님을 향하게 만드는 당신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수록 기도해야 되겠지요. 왜 하나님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났습니까? 원치 않는 일이 왜 하나님 일어났습니까? 무엇을 원하십니까? 제가 어떻게 하기를 바라십니까? 라고 물어야 됩니다. 반드시 그 안에 하나님이 뜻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릅니다. 너는 가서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기드온이 대답합니다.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가셨을까? 왜 기드온에게 미디안 손에서 억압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토록 하셨을까라고 묻는다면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 단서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기드온이 스스로 고백합니다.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라 하신 하나님 앞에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이게 겸손해서 말하는 건지 진짜 그런지 모르지만 어찌되었든 겸손하다면 그의 마음을 사용하시기에 만 하시기에 택하셨고, 진짜 그러신다면 아, 하나님은 누구를 쓰신다? 정말 작은 자를 쓰시구나. 연약한 자를 쓰시구나. 힘센 자, 강한 자를 쓰시지 않구나. 왜 그럴까요? 그러면 본인들이 했다고 생각하니까, 자기 힘으로 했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사람을 쓰시지 않는구나. 정말 내 힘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이 했다고 고백할 만한 사람들을 사용하시는구나. 이게 바로 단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우리 교회에서 가장 낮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정말 낮은 채가 아니고요, 정말 낮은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할 뿐만 아니라 정말 그리 해야 됩니다. 그런 채 하니까 조금만 다른 일이 오면 확 드러나 버립니다. 우리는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항상 겸손한 채 하면 반드시 드러납니다. 정말 낮아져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쓰신다라는 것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주께서 정말 은혜를 내가 얻었다면 징표를 보여주십시오 하면서 잠깐 계시라 하고 예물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그 은혜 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거기에 소쿠리를 담고 그 다음에 국을 양푼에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드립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이야기합니다. 고기와 무교병은 바위 위에 두고 그 위에다가 국을 부으라. 기드온이 그대로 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잡은 지팡이의 끝을 거기에 대니까 바위 위에서 불이 나 어떻게 됩니까? 국이 있는 그 고기와 무교병을 태우게 됩니다. 불도 난 것도 정말 놀라운 이적이지만 그 젖어있는 음식을 태우는 것도 이적이었습니다. 표징을 그대로 보여주신 것이지요. 기드온이 그제서야 아, 진짜 하나님의 사자였네 라고 말하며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슬프도소이다 라고 이야기하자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고 난 다음에 여호와께서 직접 이야기하십니다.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고대의 신을 보면, 여호와를 보면 죽는다라는 분명한 신앙을 갖고 있어 하나님 앞에 감히 쓸 수 없는, 그래서 늘 두려워했던 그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에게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에다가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나타나서 이르십니다. 세 가지를 요청하십니다. 첫째는 내 아버지에게 있는 소가 있는데 칠 년 된 둘째 소를 가져오라. 두 번째는 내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 제단을 헐고 그 곁에 있는 아세라상을 찍어 없애라. 세 번째는 이 산성 꼭대기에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둘째 소를 잡아 내가 찍은 아세라 그 나무로 번제를 드리라 라고 세 가지를 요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자를 사용하시기 위하여 먼저 그 사람의 신앙적 수준도 알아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먼저 훈련을 시키시는데 세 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와 같이 요구를 하십니다. 첫째는 가장 소중한 걸 드리라는 겁니다. 이때는 곡식도 굉장히 소나 짐승도 귀할 때입니다. 왜요? 미디안에게 다 빼앗겼기 때문에. 그런데 칠 년 된 두 번째 소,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아주 완벽한 흠없는 소중한 것 내라는 겁니다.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것. 자기 것도 아닙니다. 아버지 걸 훔쳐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집안에 굉장히 중요한 소중한 것을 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한다면 소중한 것부터 하나님 우리에게 달라 하십니다. 가장 소중한 게 뭡니까? 자신일 수 있습니다. 저한테는 한때 내가 가지고 있는 꿈이었었습니다. 달라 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는데도 그걸 달라 하신 적도 있습니다. 혹시 자녀입니까? 분명히 달라고 하십니다. 두 번째 요구한 것은 가장 악한 것, 가증한 것 달라고 합니다. 하나님 외에 혹시 다른 것 믿고 있느냐? 바알과 아세라 찍어 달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가증한 것도 가지고 그걸 가지고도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는 없습니다. 달라는 겁니다. 악한 것 주라. 소중한 것과 가증한 것을 두 개를 달라 합니다. 누구한테요? 산상에 올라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 제단을 만들어 그곳에서 여호와 앞에 달라는 거죠. 사람한테 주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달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합시다. 소중한 것, 가증한 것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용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자기 뜻대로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드온과 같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고통스러울 때 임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코자 인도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고통을 줄 때이든 복을 줄 때이든 하나님은 떠나지 아니하시고 동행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용한 사람에게 요구하는 것이 가장 소중한 것과 그리고 가증한 것 반드시 하나님 앞에 제단 앞에 드리라 했은즉 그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께 사용받기를 원하면 하나님께 그와 같이 드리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